안녕하세요. AS컬처 TV를 제작 운영하고 있는 ASC입니다. 오늘은 보쉬에서 나온 GKS 190 Professional이라는 원형톱을 제가 구매를 했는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어떤 것이 있는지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품질 보증서하고 설명서가 있네요. 이렇게 생겼네요. 좀 무겁고요. 이렇게 돼 있고요. 답니다. 뭐 특별한 건 크게 없고요. 이렇게 뭐 이 정도로 되어 있네요. 요거는 여기에 나무를 자르면은 톱밥이 많이 나오니까 여기다가 뭔가 호스를 연결해서 이제 빼지게 만든 것 같은데 호스는 없고 요거는 있네요. 호스는 별도로 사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이쪽이 구멍이 있으니까 여기다가 한번 껴볼게요. 뭐 간단합니다. 이렇게 끼네요.
저도 원형톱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써본 적도 없고, 제가 이거 원형톱은 또 제가 처음이라서 저도 좀 배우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이거는 이렇게 끼고, 이렇게 끼고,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각도 같고요. 돌리는 게 많은데요. 한번 다 열어봤습니다. 이건 각도입니다. 각도. 이렇게 하고 요거를 조이면은 각도가 조정이 되죠. 이렇게 하면 각도 조정이 됩니다. 그렇습니다. 다시 닫으면은 90도겠죠, 당연히. 이렇게 하면은 톱을 조금 더 올렸다가 내렸다 하면서 조정을 할 수가 있네요. 크게 어려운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여기 스위치가 하나 있는데 스위치 있습니다. 이 정도로 소개를 하고요. 나중에 한번 사용하면서 또 이상이 사용하면서 또 한번 더 소개를 해 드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